반갑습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11장 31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믿음의 외적인 증표는 순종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아기를 낳기에는 이미 죽은 몸과 같은 사라에게서 출생한 이삭을 보면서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확신하게 된 것이죠. 이삭은 장차 있을 일을 확신해서 또 믿음으로 야곱과 에서를 축복했고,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할 때에 오른손을 둘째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었습니다. 또 요셉은 이스라엘 자손이 약속의 땅으로 돌아갈 것을 말하면서 임종할 때에 자신의 유고를 옮겨줄 것도 유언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이삭, 야곱, 요셉으로 대를 이어가게 됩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도 믿음의 자녀들이 삶의 믿음의 대를 이어갈 수 있는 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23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모세의 부모가 등장하는데요. 모세의 부모는 믿음으로 석 달간 모세를 숨겼습니다. 그것은 애굽의 바로 앞에서 생명을 건 행동이었지요. 모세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했습니다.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칭호를 거절하면서 잠시 누릴 죄악의 권세보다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선택한 믿음이었습니다. 또 모세의 믿음은 상주심을 바라보는 믿음이다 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리스도를 위해 받는 수모를 애굽의 보화보다 큰 재물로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또 모세의 믿음은 출애굽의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출애굽을 했고 유월절을 지켰으며 홍해를 건넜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기꺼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고난에 동참하며 살아가게 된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단순히 이 땅에서 만사형통, 부귀영화를 소망하고 이루기를 원하는 믿음입니까? 아니지요. 우리의 믿음은 말씀에 대한 철저한 순종과 그리스도의 고난에 기꺼이 동참하는 믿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선물로 주어지고 기도함으로 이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